그럼 곧바로 자네의 다음 임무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지. 혹시 지난 신서울 사태 때 내가 신서울로 가져온 위상 변환 엔진에 대해 기억하나?
그야 물론 기억하고 있지. 근처의 위상 능력자나 차원장의 위상력을 흡수하는 기능을 가진 엔진이잖아.
그렇지. 그리고 그 기능을 이용해서 공중전함의 엔진 역할을 수행하기도 하지.
근데 그게 어쨌다는 거지? 설마 형, 공중전함의 동결을 풀 생각이야?
바로 맞췄어. 유니온은 차원전쟁 이후 계속된 소강 상태에 안주했어. 모든 공중전함을 동결 조치시켰지. 하지만 그건 너무 안일한 생각이었어. 그 안일한 생각의 결과가 이번 신서울 사태를 불러일으킨 거야. 아직 불안정한 상황의 신서울을 지키기 위해서는 공중전함을 이용한 대공감시가 불가결해. 이에 나는 총본부의 간부들을 설득해서 마침 신서울에 반입된 위상 변환 엔진을 이용해 최신의 공중전함을 부상시키기로 했네. 그리고 그 전함의 책임 클로저 요원으로 자네들 검은 양 팀을 선택했고.
우리가 책임 클로저 요원이라고?
그래. 공중전함은 근처에 있는 유기체의 위상력을 흡수하고 그걸 비행에너지로 변환해서 운항되네. 따라서 정상적인 비행을 위해서는 내부에 책임 클로저 요원이 상주하고 있을 필요가 있지. 한마디로 자네가 이제부터 그 공중전함에 탑승해 신서울을 비롯한 국내 전역을 순찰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야. 그리고 유사시에는 공중전함을 운항해 재난 현장에 출동한 뒤 신속히 사태를 해결하는 거지. 이게 앞으로 자네가 수행할 임무이네.
공중전함. 안 좋은 기억밖에 없는 그것에 다시 타야 한다는 건가? 일단 멀미약을 먹어둬야겠군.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가면 되는 거지?
공중전함은 현재 특경대 군용 비행장에 배치되어 있어. 서늘한 요원에게 자세한 위치를 알려줬으니 그녀에게 부탁해서 지역 이동을 하게. 나도 준비가 끝나는 대로 그쪽으로 향한 뒤 자네들과 함께 공중전함 램스키퍼의 처녀 비행에 참가토록 하겠네. 그럼 이 길로 서늘한 요원에게 가주게.